우리 안성귀 교수님은 연세의대 졸업하시고 동대학에서 레지던트 및 펠로우 수료하셨고 또 박사학위도 같은 대학에서 하셨고요. 지금 현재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오늘 안성귀 교수님께서 발표하실 내용은 이제 유방암에서 겨드랑이 림프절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좀 과찬의 말씀을 주셔서 어, 민망합니다. <laughs> 이렇게 좋은 봄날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또 공부를 하고 계신 그 열정에 또 탄복하면서 저는 주로 공부를 좀 한번 다시 받으셨던 수술에 대해서 이제 겨드랑이 수술에 대해 어떤 재확인을 해보고 또 새로운 분들이 수술을 이제 마주하시게 될 때 겨드랑이 수술에 대한 또 약간의 두려움이나 걱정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들으시는 내용들이 나중에 또 어, 다른 분들한테, 새로 받는 분들한테 또 걱정을 좀 덜어드리고 어, 그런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준비를 했고요. 또 받으셨던 수술에 대해 다시 한번 이제 재확인하시면서 저희가 왜 이런 수술을 하는지에 대해서 또 이해, 이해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약간 돌직구 스타일이라서 바로 이제 결론으로 <laughs> 내용으로 들어가면은, 겨드랑이 수술을 왜 하냐고 하면은 뭐 두 가지죠. 이제 내 병이 얼만큼 깊은가, 내가 몇 기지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겨드랑이 림프절 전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또 하고, 또 기수가 정해지면 얼마만큼 재발률이 있는지, 혹시 어, 이걸로 인해서 병이 나빠지진 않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저희가 유방암 걸리신 분들은 현재는 예외 없이 겨드랑이 수술 다 하고 있는데요. 음, 림프절을 주변에 보니까 엄청나게 많죠. 이제 유방이 이렇게 있는데 이 주변에 어, 림파선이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 이렇게 이쪽은 내유 림파선이라고 해서 이 우리 가슴뼈 있는 주변에까지 쭉 림파선이 있는데, 그러면 이걸 다 떼야 되냐라고 생각하면 예전엔 다 뗐었죠. 처음에 아까 역사적인 수술할 때는 이걸 다 뗀, 떼면 좋겠다 생각했지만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아도 이제 병기 설정이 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 환자분 최근에 오셨던 분인데요. 조금, 어, 병이 깊으신 분이지만 한번 소개를 드리면은, 여기가 이제 겨드랑이가 되죠. 겨드랑이 임파선은 큰 게 하나가 있고 여기도 작은 것도 하나가 있어요. 이게 PET-씨티 사진인데 사진을 더 봤더니 이제 이분은 겨드랑이, 어, 우리 쇄골 있잖아요. 여기 쇄골 위에 또 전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암이 겨드랑이에서 또 쇄골 위에까지 전파가 되셨고요. 게다가 보니까 아까 가슴뼈 있었어요. 여기가 가슴뼈인데 가슴뼈 옆에 내유림파선까지 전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림파선을 보면은 겨드랑이로 갔다가 쇄골뼈 위에까지 갔다가 내유림파선까지 전이가 쭉 번져 있는, 좀 림프절 이렇게 따라서 전이가 되는구나를 잘 보여주는 그런 경우인데요. 이렇게 크게 보니까 어, 겨드랑이로 가고 어, 여기 쇄골뼈 위로도 가고 내유 림파선으로 가서 이분은 이제 삼 기 C가 되는 어, 지금 깊은 병을 갖고 있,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정작 유방암은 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유방암은 자체는 크진 않은데 임파선 전이가 되고 그게 이렇게 다른 임파선으로 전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파선 전이가 되기 때문에 어, 이거를 확인을 반드시 해야겠죠. 어, 그러면은 이 아까 말씀드린 주변의 임파선을 다 제거를 해야 되냐, 아까 그분처럼 이렇게 다 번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네, 다행히 그렇지는 않고요. 처음으로 암이 전파되는 임파선이 있습니다. 이게 잘 맞다라고 하면 저희는 그 감시 임파선만 딱 떼서 거기 없으면은 다른 데는 괜찮은 거죠. 그래서 저희는 겨드랑이 수술에서 요 처음 림-, 전, 전파되는 림파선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어, 염색약을 넣거나 아니면 방사선 동위 원소를 주입을 하면 얘가 이제 겨드랑이 임파선 첫 번째로 가겠죠. 걔를 잘 찾아서 떼서 얘를 테스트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니, 감시 림파선이 아까 이렇게 주변에 임파선들이 많은데 꼭 겨드랑이로만 가는가? 혹시 딴 데로 가면 어떡하냐 했는데, 어, 유방암의 이제 림, 림프의 흐름은 유방에서 겨드랑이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가고요. 내유 림파선, 아까 가슴뼈 주변으로 삼십 퍼센트가 갑니다. 근데 이제 우리 몸도 별다른 게 없어요. 대세에 따라가는 거거든요. 대세는 겨드랑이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어, 암이 처음에 어디론가 이동을 하고 싶은데 굳이 가슴뼈 옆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길이 더 넓은 길은 겨드랑이입니다. 근데 항상 우리 몸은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겨드랑이 임파선이 전이가 돼버렸습니다. 그럼 이 길이 좀 좁아질 수가 있겠죠. 이미 전이가 됐고 암이 커지면은 걔가 이제 길을 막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안, 잘 길이 좁아지니까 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대부분은 이제 이제 겨드랑이 임파선 전이가 있는 분들 중에서 일부는 이런 내유 림파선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를 테스트를 하면은 여기가 괜찮으면 딴 데도 괜찮은 거라고 이미 다 증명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분 같은 다시 사진을 보면은 이분은 왜 그렇게 내유 림파선도 가 있고 여기도 가 있었나 보면 이분 처음에 증상이 유방암이 아니라 유방이 만져지는 게 아니라 림, 림, 겨드랑이 림파선이 만져졌어요. 쉽게 얘기하면 겨드랑이 부어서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처럼 이렇게 겨드랑이 크게 림파가 전이 된 경우에는 이 길이 막히니까 자꾸만 딴 데로 또 넘어가는 그런 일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이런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초기 유방암에서는 주로 이제 겨드랑이 수술만 해도 됩니다. 물론 이제 연구적인 목적으로 혹은 일부 선생님들은 내유 림파선도 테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황이고요. 한번 방법을 보시면 이렇게 어, 유두 주변으로 해서 유륜 주변에 네 군데 정도 이분은 방사선 동위 원소를 이용해서 주입을 하면 얘가 이제 감마 probe를, gamma ray를 발, 어, 발산을 합니다. 그러면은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딱 신호가 나와요. 그거를 찾을 수가 있고, 저희는 이 센티미터 정도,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절개선을 내서, 어, 이제 근막을 찾고, 어, 이거를 벌려가지고 들어가면은, 어, 이 안에 있는 겨드랑이, 어, 림파, 감시 림파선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이제 제거되고 나서 걔가 맞는지를 밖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어, 얘가 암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이런 방사선 동위원소 외에도, 어, 아까 염색약을 이용하는 방법도 충분히 가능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파랗게, 어, 염색이 돼 있는 감시 림파선을 잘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감시 림파선을 테스트를 하는 수술을 저희가, 어, 하고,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어, 현재는 그래서 얘가, 얘가 전이가 없다 그러면은 임파들 전이는 없는 거고, 어, 기수가 낮아질 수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정말, 정말 그럴까? 이제 항상 궁금한 거죠. 의사들도 그렇고 혹시 우리가 놓치는 건 없는지. 그러면 겨드랑이 림파선에 전이가 없었을 때 혹시 그 외에 림파선 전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면은, 어, 추가로 수술을 해서 연구를 처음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짜 음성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많은 아까 여러 가지 연구자 그룹들에서 이미 이 결과들을 조사를 했고, 대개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있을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수학이 아니라서 항상 원, 백 퍼센트는 없죠.
약간 예외가 있습니다. 어쨌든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또한 그렇게 수술을 감시 임파선만 한 분들하고 음성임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절제한 분들 사이에서 치료 결과나 생존율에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안, 안심하고 감시 림프절 테스트를 하고 전이가 없으면 수술을 종-, 종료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역사를 다시 잠깐만 짚어보면, 처음에는, 어, 림파선이 이제 이렇게 중요한데, 어, 음경암이라는 곳에서 처음 이런 개념이 도입이 됐고요. 어, 악성 흑색종, 우리 피부암이죠. 멜라노마라는 피부암에서, 어, 최초 감시 림파선 수술 결과 보고가 되었고요. 유방암에서는 줄리아노라는 분이 이제, 어, 캘리포니아에 계신 분인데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동위원소를 쓰는 방법도 이제 어, 이십, 이십 세기 후반에서야 이제 나오게 됐죠. 이분이 줄리아노고, 어, 이런 감시 림파선 수술뿐만 아니라 뒤에 나올 또 다른 중요한 연구에도, 어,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방암 치료가 아까 쭉 발전되는 걸 보셨지만은 이런 감시 림파선 수술을 통해서 과도한 임파선 절제를 피할 수가 있게 됐-, 되었기 때문에 마치 유방을 전절제를 하는 거를 피할 수 있게 됐던 부분 절제술 이, 이만큼이나 두 번째로 중요한 유방암 치료의 어떤 발견이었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면, 첫 번째로 전이가 있으면 꼭 더 추가로 더 해야 되는지, 이제 아까 이 줄리아노라는 분이 그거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고요. 어, 조건이 있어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너무 크면 안 되고 유방 부분 절제를 하시는 분들이어야 하고요. 어, 반드시 부분 절제 이후에 방사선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 면서 감시 림파선 전이가 한 개나 두 개 정도 있는, 조금 전이가 있는 분들한테는 혹시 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 추가 수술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한두 개 정도 전이가 있는 분들 중에서 요즘은 추가로, 어, 림파선 저-, 절제술 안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보면 결과도 생존율이나 재발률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이러한 어떤 치료 방침이 모든 많은 분들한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이제 이번 지비씨씨에 와서 어저께도 발표를 했던 분인데, 네덜란드의 루트거라는 할아버, 이제는 할아버지가 되신 젊은 사진입니다. <laughs> 이분은 이제 아까는 부분 절제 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했지만 이분은 전절제도 포함이 됐고 임파선 전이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도 포함이 됐어요. 어쨌든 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수술을 안 하고 대신에 방사선 치료를 한 거죠. 그렇게 봤더니, 어, 두 그룹 간에 치료 결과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종합해서 보면 감시 림파절 전이가 한두 개 정도 있다고 해서 반드시 추가로 림프절을 더 많이 떼야 될 필요는 없고요. 물론 이제 어, 병이 환자분들의 어떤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제는 추가로 림프절 절제를 안 해도 되는 그런 좋은 시대에 살고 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공부할 내용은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지만 림프절 전이가 있어서 어, 항암요법을 먼저 받는 분들이 있죠. 처음에 스테이지 이, 이 기, 병기 이 기나 삼 기에서 이런 분들은 혹시 피할 방법은 없는지 어, 이런 생각 해보면 처음에 암이 이렇게 있는데 림프절 전이가 없는 분들은 사실 뭐 별 문제가 없죠. 항암 치료 끝나고 나서도 여전히 림프절 전이가 없을 테니까 감시 림프절 결과를 믿고 가도 되지만, 저희가 걱정하는 건 처음에 림프절 전이가 이렇게 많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 진단 당시부터. 그리고 이런 분들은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은 이렇게 다 없어질 수도 있지만 겨드랑이 임파선이 어, 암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 임파선에. 근데 어, 첫 번째 림파선이 감시 림파선에 전이가 있었다라고 하면 얘를 확인하면 되겠지만, 하필이면 없어진 게 감시 림프절은 없어졌는데 비감시 림프절에 전이가 있다라고 하면 감시 림프절이 음성이라고 하더라도 이 결과를 믿기가 좀 어렵죠. 저희가 어, 몇 년 전에 이런 연구를 했었고 실제로 항암을 받기 때문에 발견율도 좀 떨어지고요. 가짜 음성률 어, 이런 확률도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까 십 퍼센트 말씀드린 십 퍼센트가 중요한 기준인데 그 결과가 좀 믿기가 어려워진 거죠. 근데 다른 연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주, 중요한 연구들이 이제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있었는데 결과를 보시면 다 이 가짜 음성률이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즉, 이 결과가, 어, 그 초기 유방 림프절 전이가 없는 분들에 비해서는 좀 부정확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극복해보고자, 어, 이 그룹도 어저께 발표를 했었는데 표적 겨드랑이 수술이라는 걸 또 개발을 했고, 수술 항암 치료 받기 전에 임파선이 커져 있는 그 림프절에 클립을 넣어서 나중에 수술 항암 끝나고 수술할 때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플러스 감시 림프절을 같이 떼서 두 개 모두 전이가 없다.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가짜 음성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즉 이 기법, 이 수술 방법을 도입을 하면 어, 처음에 림프절 전이가 있었지만 일부 환자들한테서는, 어, 감시 림프절만 해도 되는 그런 좋은 상황을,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세 번째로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재발한 분은 어떻게 재발, 가끔 재발하죠. 어, 또 해도 될까요? 저희 이런 것도 해봤는데 여러 가지 문헌 재발한 경우에 감시림프 다시 하는 케이스가 데이터가 많지는 않지만 이제 여러 문헌 고찰도 하고 저희 병원하고 영남대 데이터를 모아서 봤더니 최종적으로 백칠십 명에서 분석을 했고요. 그 결과는 발견율은 떨어집니다. 이분들은 한번 겨드랑이 수술 했잖아요. 근데 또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처들도 있고 염-, 섬유화 이런 것들 때문에 발견율은 낮지만 어쨌든 믿을만 하다라는 게 결론이어서, 어, 해도 되겠다고 지금 다기관으로 전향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공부해볼 내용은 아예 안 하면 안 될까요? 어, 대부분 림프절 전이 음성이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일 기나 이 기 A인데 이걸 아예 빼버리면 어떡하나, 어떨까? 그래서 이제 밀라노 그룹에서 이탈리아 밀라노의 사람들이 사이즈가 작고 유방 부분 절제 예정이고 이렇게 진찰했을 때 림프절이 안 만져지는 분들 대상을 초음파를 해서 전이가 없어 보이면 수-, 어, 등록하고 의심이 되면 빼고 애매하면 우리가 세침 흡인 검사를 해서 없다. 그럼 무작위 배정을 해서 감시 림프절 하는 그룹하고 그냥 보는 그룹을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원격 전이 재발을 비교를 하는 연구가 이천십이 년부터 시행 중에 있고 지금 이제 결과가 거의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 제목이 틀렸는데 <laughs> 노틸러스라는 연구가 이제 서울대 한원식 교수님 중심으로 해서 한국에서도 시행하고 있어요. 거의 똑같습니다. 유방 신체 검사에서 림프절 안 만져지고 유방을 부분절제 예정이신 분들을 초음파를 해서 없으면은 등록을 해서, 어, 감시 림프절을 하거나 혹은 안 하거나, 이제 요 노틸러스라는 연구인데 이게 이제 한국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결과는 이제 한 몇 년 뒤에 나올 예정이고, 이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두 연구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아예 겨드랑이 수술을 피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조차도 안 하면은 어쨌든, 어, 림프 부종도 더 적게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시간도 짧아지고 의료비도 절감되고 장점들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겨드랑이 수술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은 림프 부종이죠. 림프 부종이 생겼는데 이걸 혹시 수술로 해결할 방법은 없는지, 혹은 아예 처음 수술을 왕창 할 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주로 저희 겨드랑이 수술을 하게 되면 이런 림파 구역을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일 번 구역, 이 번 구역, 삼 번 구역, 최소 일, 이 구역은 다 제거를 하게 돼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어, 이런 여러 가지 신, 어, 늑골 상완신경이라는 것도 있고, 여기 중요한 두 가지 신경, 긴 가슴 신경하고 어, 흉부, 어, 한국말로는 어렵네요. 아무튼 신경들 다 노출될 정도로 다 긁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림프부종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이제 약간 생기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수술한 쪽이 엄청 붓게 되는 분들도 있, 있습니다. 사실 여전히 지금도 병이 아까 보여드린 분처럼 겨드랑이를 타고 많이 전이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분들 어쩔 수 없이 이런 수술을, 겨드랑이 림프 곽청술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치료할 수는 없는지 보면 이게, 이게 before가 이게 아니고 이게 before인데 생긴 분들을 어, 정맥하고 그 림프관을 연결해줬더니 이렇게 좋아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 수술을 팔에서 올라가는 림프관이 막혀서 생기는 게 림프 부종인데 요 길을 어, 정맥하고 연결을 해줘서 미세한 수술을 해서 길을 떠, 터주는 겁니다. 주로 수술은 어, 전완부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에서 대개 두 군데나 세 군데 정도 림프 길을 찾고 나서 거기 정맥하고 연결해주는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림프 부종도 수술적 치료를 통해 어, 상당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아예 처음부터 하면 어떨까? 그 수술을 어떤 분들은 불가피하게 겨드랑이 수술을 많이 하셔야 되니까 어, 이렇게 다 제거가 된 다음에 이 림프관하고 정맥하고 이어주는 수술을 중간에 하는 방법들을 이미 그런 술기들이 보고가 된, 되었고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전향적으로 연구를 좀 하고 있어서 성형외과 교수님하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고요. 어, 정리를 해보면 감시림프절 생검술을 통해서 어, 적은 부작용 수술을 통해서 전이를 판정할 수가 있고 정확한 병기 설정이 가능하고요. 전이가 한두 개 있는 분들도 많은 경우에 이제 추가적인 절제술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점점 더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어요. 아까 재발된 분들도 할 수 있고 혹은 진행된 분들도 일부에서는 어, 할 수가 있게 되고 있고요. 아예 이 수술 자체를 안 할 수 있는 그런 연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림프 부종에 대해서도 수술적 치료도 가능하고 아예 이 수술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어, 향후에는 더 많은 분들이 림프, 편하게 겨드랑이 수술을 받을 수가 있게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좋은 날인데 많은 이제 걱정들과 근심들을 좀 덜어, 덜어놓으시고 더 좋은 어, 봄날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